자, 반갑습니다. 단타투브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사일 어, 아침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이벤트가 여러 개가 있어요. 그중 하나는 이제 그 수능시험일이잖아요. 수능시험일이다 보니까 시장이 어, 열 시에 개장을 해서 한 시간 늦춰서 어, 폐장까지 이루어집니다. 네, 한 시간씩 늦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홉 시에 시장 왜 안 열려? 이러시는 분들 어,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뭐냐, 바로 오늘이 이제 십일월 네, 옵션 만기일입니다. 네, 옵션 만기일이다 보니까 어, 조금 흔들릴 가능성이 있다. 이거는 조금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어, 일단 네, 여기 뜨고 있죠. 네, 뜨고 있습니다. 지금 뉴욕 증시부터 이제 다우지수부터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다우지수 영 점 삼삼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종가상으로는 어, 신고가를 갱신하는 모습이죠. 네, 고가도 그렇고 종가도 그렇고. 근데 뭐 영 점 삼삼 퍼센트 크게 올라갔던 건 아니에요. 크게 올라갔던 건 아니고 일단은 상승 흐름으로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죠. 네, 어, 재료는 어, 딱히 큰 재료는 없었습니다. 어, 뭐였냐면 무역협상에 대한 불안감들이 작용하는 가운데에서 어, 연방준비위원회 의장이죠. 파월 의장이 미국 경제는 아직도 어, 긍정적인 전망이다. 어, 앞으로도 밝은 전망이 펼쳐질 것이다. 이런 발언들이 나왔어요. 그렇다 보니까 어, 그냥 상승 추세로 마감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 딱히 뭐는 없고 지금 나오고 있는 재료는 그냥 <clears throat> 나오고 있는 재료 자체는 바로 이제 어, 미중 무역협상 재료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네, 그거 말고는 딱히 없습니다. 어, 불안감 아직까지 해소되지 않았다. 이 불안감들 작용하고 있고요. 네, 이 불안감들도 크게 어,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못하는 모습이에요. 재료가 아직까지는 이제 신통치 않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죠. 아, 뭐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뭐 재료를 하나 만들어줘서 끌어올려도 좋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옆으로 횡보세가 조금 나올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추세적으로는 올라가더라도, 어, 추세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가파른 상승 추세가 아니라 완만한 상승 추세 곡선을 그리면서 조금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만 탄탄하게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나스닥 지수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으로 끝났는데, 어, 어제였죠. 어제장에 영 점 육 퍼센트 상승으로 갔던 부분들, 이 상승 부분에 대한 어, 조금 그 차익 실현 매물들이 좀 나왔다라고 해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런 상승 추세, 완만한 상승 추세 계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독일 지수 영 점 사영 퍼센트 마이너스로 끝났어요. 어, 어제 뭐 저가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가 꼬리를 달고 올라왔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어, 미중 무역협상 불안감만 시장에 작용을 했던 그런 모습이에요. 다우가 막판에 끌어올렸을 때 이런 모습이 있었던 반면 독일은 그 시차를, 예, 시차에 대한, 어, 계속적으로 그 시차가 좋은 쪽만 반영이 됐다면 이번에는 안 좋은 쪽으로 좀 먼저 반영이 됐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얘도 십일선 이탈을 안 하고 있죠. 다만, 다만 문제가 있다면 말씀드렸다시피 지표가 이제, 어, 과열 구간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이제, 어, 조금 횡보세 옆으로, 네, 횡보세, 박스권 횡보, 이런 식으로 박스권 횡보가 나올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예, 이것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박스권 횡보 좀 나와줄 수 있다. 네, 지금 상황에서 계속 이런 상황으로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과열 구간에서 좀 내려와야 돼요. 네, 내려와야지만, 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자리들 나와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글로벌 증시 딱히 이슈는 없었어요. 이슈는 없었고 이제 우리 증시로 넘어가서 봐야 될 것 같은데, 환율, 네, 천백칠십 원에 거의 근접했습니다. 어제 고가가 천백육십구 원까지 올라왔었죠. 어, 근데 외인들 매도세가 강하게 나왔, 강하게 나왔습니다. 어제 어제 시장에서요. 네, 어제 시장에서. 그쵸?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네, 강하게 나왔었던 모습인데, 어제 뭐, 아, 외인들 그렇게 강한 모습이 아니었네요. 네, 어, 외인들 강한 모습, 기관들이 강한 모습이었네요. 코스피 시장에서는. 일단은 뭐 어제 그 오늘 만기일이다 보니까 어떤 게 나왔냐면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모두 어제부터 프로그램 매도세가 엄청나게 쏟아졌습니다. 프로그램 매도세가. 네, 지수를 한번 볼게요. 분봉. 분봉, 오분봉으로 보자면 프로그램 매도세가 쭉 쏟아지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 이렇게 줄줄줄줄 흘러내려버리는 상황이 나와주고 돼요. 어, 줄줄줄줄. 어, 이해하셨어요? 반등이 아니라 뭐 등락이 나오는 게 아니라 줄줄줄줄 쫙 물 흐르듯이 이렇게 흘러버립니다. 그다, 그러다가 프로그램 매도세가 멈추면 다시 한번 반등세가 나왔다가 매도세 다시 나오면 이렇게 흘러버리는 모습들, 이런 모습들이 나와줬었어요. 어제. 네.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어렵고, 어제 코스닥은 더 심했어요. 프로그램 매도세 나왔던 게 강하게 치다 보니까 쫙 흘러내려버렸던 모습들. 어제 그래서 장초반에 들어갔던 거 다 죽어버렸어요. 장초반에 상승 추세로 쫙 끌어올려던 거 프로그램 매도세 다 때리면서 다 죽어버렸어요. 어제. 와, 어제는 저도 조금 당했거든요. 당황스럽더라고요. 이런 모습들이. 예, 오랜만에 이런 모습 나왔습니다. 예, 투매로 쫙 프로그램이. 그쵸? 네.
또 한 차례 프로그램 매도세 나오면서 쫙 밀어버리는 이런 자리들. 어제 막판까지 이랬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오늘 만기일 때문에 이런 거예요. 만기일 때문에. 음, 만기일 때문에 이렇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예, 딱히 어제 왜, 예, 뭐 표면적인 이유로, 이유로는 이게 있겠죠. 바로 어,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불안감 우리 시장에 먼저 작용이 됐다. 아, 이게 있겠죠. 하지만 하지만 바로 만기일 때문에 만기일 때문에 이런 경, 경우가 나왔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코스닥을 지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제 이 부 구간부터 빨간색 검은색 이탈했죠. 단기 추세가 중기 추세 이탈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락 추세로 가는데 이 추세 돌리는데 한 달 걸립니다. 예, 여기에서도 보시다시피 여기에서도 보시다시피 쫙 돌리는데 여기까지 돌리는데 추세 돌리는데 한 달 걸려요. 예. 한 달 걸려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제 십이월 달까지잖아요. 보통 빠르게 돌린다면 십이월 초인데 이 주 정도 잡, 잡더라도 십이월 초인데, 예. 연말 랠리 나올 거면 이제 빠르게 뺐다가 빠르게 돌려야 돼요. 그래야지만 연말에 산타 랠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지 않는 이상은 어, 연말 산타 랠리 없을 수도 있어요. 아시겠, 아시겠죠? 이게 조금 힘든 구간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만기일이다 보니까 조금 프로그램 매물도 또 나올 수 있다. 이거 또 나올 수 있는 점 참고를 하셔야 돼요. 예. 한번 빼기 시작하면 얘네들 프로그램도 무섭게 빼기 시작하니까 오늘 프로그램 매매 상황들 지켜보시면서 어, 매매에 조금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또 어제 장 막판에 올랐던 거 뭐 이글벳, 우정바이오, 바로 중국에서 흑사병이 나왔다 그랬죠. 흑사병 관련 종목도 오늘 아침에 시초가 강하게 조금 튈 것 같아요. 예. 이게 좀 심각한 단계인 것 같더라고요. 뉴스를 읽어보니까 어, 공기중으로 전파가 된답니다. 그러면서 이게 동물의 배설물, 예, 배설물로 전염이 됐다가 공기중으로 전파가 된다. 그렇다면 동물의약품 관련 종목들, 돼지열병 관련한 테마 종목들 또 한번 움직였죠. 이게 흑사병으로. 예. 되게 당황스럽습니다. 조류독감으로 움직일 줄 알았더니 흑사병으로 움직이는, 예, 이런 상황들 나와줄 수 있다. 어제 시초가에 조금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예, 이런 종목들이. 네. 그렇다고 막 닭고기 관련주도 이런 종목 올리니까 닭고기 관련주도 볼까 하시면 안 됩니다. 닭고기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지금은. 어, 닭고기를 오히려 조류독감 올라올 때 이때 봐야 된다. 네, 닭고기 값 뛰어요. 그러면. 음, 아시겠죠? 지금 그런 종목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궁금하신 종목도 있다면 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둘 다 런칭이 되어 있고요. 네, 다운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유튜브 설명란에도 제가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다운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단타 포착에는 계속적으로 단타 관심 종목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올려드리고 있고요. 어, 제가 뭐 직장인 종목들, 예, 직장인반 이글배 수익 냈다. 그 다음에 단타 종목들, 네, 그 다음에 관심 종목, 어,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장 이슈를 통해서 어, 시장 자료도 계속 올려드리고 있어요. 어제도 뭐 프로그램 매도 엄청 많이 나왔다. 네, 어제 시장 힘들었다. 프로그램을 코스닥 이렇게 빼버렸어요. 네, 이거 네, 어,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고, 아, 그 다음에 이제 고수비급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알아야 되는 기법 자료들, 네, 모두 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아시겠죠? 기법 자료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에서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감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다 눌러주신다면 더 좋은 종목으로 음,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날씨 춥습니다. 감기들 조심하십시오.